지난주 우리는 유승은 목사님을 통해 자신의 사도직을 변론했던 바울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혹시 기억하고 계시나요? 바울이 예수님을 직접 만났거나 혹은 삼 년 동안 가르침을 받았던 제자는 아니었지만 그는 사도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그 이유는 다메섹으로 가던 도중에 예수님을 만나서 그에게 직접적으로 복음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가 사도직을 변론해야 하는 이유가 한 가지 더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다른 사도들처럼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를 공격하는 유대주의자들은 이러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바울이 전하는 복음이 심각하게 오염되었다. 그러니까 그가 이방인 선교라는 목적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는데 복음의 상황화가 너무 심해져서 순수한 복음이 오염되었다라고 주장을 하였습니다. 왜 그렇게 이야기를 했냐면, 첫째, 바울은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에게 율법과 할례를 지킬 필요가 없다라고 말한다. 할례를 받지 않으면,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 그가 아무리 예수를 그리스도라 고백한다 할지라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될 수 없다. 둘째, 바울이 전하는 복음은 굉장히 과격한 복음이다. 그러니까 그가 부정한 사람들의 교회에 데리고 와서 믿기만 하면 구원을 얻는다라고 말하면서 교회를 부정하게 만들고 있다라고 유대주의자들은 그를 공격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바울이 전하는 복음이 정말로 오염된 복음일까요? 그가 전하고 있었던 이 복음, 이방인들에게 율법과 할례를 지키지 않아도 된다라고 말했던 그의 복음에 심각한 문제가 있는 것일까요? 제가 이십 대 때, 어, 필리핀과 인도에서 지내면서 선교 활동을 할 때 깨달았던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 깨달았던 것을 지금 청년들과 함께 선교를 준비하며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그것이 오늘 복음, 본문에서 가장 중요한 복음의 상황화라는 것입니다. 복음의 상황화는 복음의 보-, 본질은 그대로 유지한 채 그 나라 문화, 상황 속에 들어가서 그들의 생각과 가치관, 문화를 복음으로 변화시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해서 이 상황 안에 복음을 들고 간 저라는 사람이 저의 문화와 가치관을 강제로 주입시키고 이식시키는 것이 아니라 그 나라만의 독특한 문화를 인정하고 받아들이면서 본질은 유지한 채 전하는 방법을 달리하는 것, 그것을 복음의 상황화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저와 청년부는 칠월 말 팔월 초에 선교훈련으로 필리핀으로 가게 됩니다. 제가 선교훈련 첫 시간에 청년들에게 했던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 나라를 위해 준비할 때 그 나라 문화를 수용하고 받아들이 적극적이고도 열린 마음을 갖고 가야만 한다. 혹 우리에게 적극적이거나 열린 마음이 없다면 복음의 상황화를 이루어낼 수 없다. 우리는 단순히 봉사를 하러 가는 것이 아니라 선교를 하는, 선교를 하는 것도 아니다. 우리는 가서 선교 훈련을 받는 것에 불과하고 전혀 다른 문화 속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러 가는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땅에 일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필요한 전제 조건이 바로 열린 마음, 즉 복음의 상황화, 복음을 현지 상황에 맞게 변화시키려는 그 의도와 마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거죠. 성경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그러한 복음의 상황화를 이루어내셨습니다. 무한하고 그 능력을 알 수 없는, 그 끝을 알 수 없는 존재가 이 특별한 인간의 문화 속으로 인간 제한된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잖아요. 신의 모습 그 자체로 아주 멋있게 내려오시면서 나를 경배하라 라고 하실 수도 있었는데 그분은 그렇게 하지 않고 우리 인간의 역사와 문화 속에 들어오셔서 우리와 동일한 완벽한 인간의 모습으로 살아가셨죠. 우리가 정말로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이라면 하나님께서 보여주셨던 것처럼 본질은 유지한 채 상황에 따라 전하는 방법을 달리해야만 합니다. 유대주의자들이 오염된 복음을 전한다라고 비난했던 바울의 복음이 바로 그 현지 상황에 맞게 상황화된 복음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가 전하는 복음은 어떤 문제도 오염도 되지 않은 예수 그리스도께 받은 그 날것 그 자체의 복음을 그가 전하고 있었다는 거죠. 이 유대주의자들은 여러 이유들로 바울에게 주도권을 빼앗기고 싶지 않았고 이방인 회심자 그 그리스도인들을 자신의 밑에 두고 싶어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잘 보면 이 유대주의자들의 이러한 모습이 어쩌면 우리에게도 공통적으로 있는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때론 나의 믿음, 나의 복음을 다른 이에게 강요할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잘 생각해보면 우리는 한 하나님을 믿고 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우리 마음속에 한 성령님이 동일하게 계시는데 이상하게 우리의 마음이 하나가 되지 않을 때가 많기 때문이죠. 아마 저도 그렇지만 대부분의 모든 분들이 동의하실 텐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공통된 목표를 갖고 사역을 준비하고 진행함에도 불구하고 마음이 갈라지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성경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분명한데 각자가 처한 상황과 지위 그리고 생각들이 다 다르게 표현되기 때문입니다. 다른 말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열심이 다 다르게 나타나기 때문이죠.
혹시 우리에게도 이러한 모습이 있지 않았는가를 오늘 본문을 통해 한번 생각해보는 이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더 오래 있었으니까, 내가 더 잘 아니까, 내가 더 경험이 많으니까 등등의 이유들로 상대방의 상황을 고려하지 않거나 그 생각의 이유를 묻지 않고 내 신앙과 복음을 강요하고 있진 않았는지 오늘 이 본문을 통해 곰곰이 생각해보는 이 시간, 그리고 잠자리에 들기 전에도 한 번 더 생각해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바울이 십사 년 만에 예루살렘에 두 번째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절을 보면 그가 계시를 따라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는데 혼자 가지 않습니다. 이방인 회심자 디도를 함께 동행하여 갑니다. 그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면서 이런 고민을 했을 겁니다. 과연 이 예루살렘의 지도자들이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것을 인정할 것인가? 다른 말로 이 이방인 회심자 디도에게 할례를 받으라 강요하고 혹 율법을 지켜야 한다라고 말하진 않을까? 과연 이들이 이방인 선교에 대해 어떤 반응을 보일까라는 마음이 그에게 있었을 겁니다. 유대 지도자들에 의해서 부흥하고 있는 그 이방인 선교의 문이 닫히고 교회가 큰 어려움에 처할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만약에 바울이 유대 지도자들과 함께 논쟁을 하다가 그 논쟁이 커지게 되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유력한 자들이 바울의 사역을 당분간 중단시킬 수도 있었습니다. 바울은 그가 전하는 복음이 참된 복음임을 확신하고 있었지만 지금 이 예루살렘 유대주의자들, 지도자들은 그것에 동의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수많은 열매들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복음은 특정한 민족 혹은 어떠한 사람에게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열방의 모든 사람들에게 동일하게 주어진다는 것을 그는 사역의 열매를 통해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유대주의자들은 바울과 달랐습니다. 그 선교 현장에 가본 적 없을 뿐만 아니라 이방인 선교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관심도 없었습니다. 그들은 그저 자신이 살아온 곳에서만 허용되어지는 문화와 습관을 가지고 복음을 강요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선교 현장을 한 번도 경험해 본 적이 없기에 바울의 사역을 통해 이루어지는 그 수많은 열매, 성령님의 일하심에 큰 관심이 없었던 거죠. 그저 율법을 지켰느냐, 할례를 받았느냐, 이것에만 계속 관심을 갖고 있었습니다. 회심한 이방인 신자로 살아가는 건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이방인들이 살아가던 그 문화는 다신 문화권이었습니다. 어떤 신을 믿어도 누구도 비난하지 않는 그런 문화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를 그리스도라 고백하고 나니까 이전에 내가 편하게 생각했던 모든 상황과 일들이 죄라는 것을 깨닫게 된 거죠. 그래서 사람들에게 아, 난 할 수 없습니다. 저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모두가 yes할 때 no라고 대답하는 것이 점점 많아지기 시작하면서 직장에서 해고가 되기도 하고 사회생활이 어려워지고 그들이 누리고 있던 것들을 다 놓게 되는 상황이 생겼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괜찮았습니다. 예전처럼 먹을 것이 없어도 돈이 없어도 그들이 살아갈 이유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있었기 때문에, 그 삶의 목적을 찾아준 예수님이 있었기 때문에 어떤 상황이든 감내하고 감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에서만 머물면서 이방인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얼마나 힘든지 전혀 알 수 없었던, 아니 관심도 주지 않았던 사도들이 말 한마디로 바울이 지금까지 해왔던 십사 년의 모든 사역을 다 무너뜨릴 수 있었습니다. 저는 첫 사역지에서 초등학교 오, 육 학년 친구들과 함께 일 년간의 선교 훈련을 마무리하고 필리핀으로 비전 트립을 갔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 오, 육 학년 열일곱 명과 저 두 분의 선생님이 함께 동행했습니다. 아이들은 놀러 가는 줄 알고 굉장히 들떠 있었는데 제가 그 아이들에게 비행기 타기 직전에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얘들아, 우리가 놀러 가거나 혹은 그 아이들에게 뭔가를 나눠주는 봉사의 개념으로 선교를 가게 된다면 우리가 돌아온 이후에 선교사님이 굉장히 어려움에 처하게 될 것이다. 우리가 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도 중요하고 많은 것들을 하는 것도 좋지만 우리가 그렇게 하고 오면 남은 선교사님께서 뒷수습을 하느라 굉장히 어려움이 생길 수 있으니까 우리가 가서 해야 되는 것은 그 현지의 복음화, 상황화를 이루어내신 선교사님을 동역하면서 그 나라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보고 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러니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그 나라의 문화를 마음껏 느끼, 느끼고 누리고 우리에게 주어진 만큼만 복음을 전하고 오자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선교팀의 사소한 실수가 선교사님이 해왔던 모든 사역을 다 엎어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현지의 상황을 가장 잘 아는 선교사님의 요구대로 가서 선교를 해야 우리가 돌아왔을 때에도 선교사님이 그 사역을 이어나갈 수 있다는 거죠. 그분만큼 복음을 현지에 맞게 상황화시킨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지금 복음의 상황화가 무엇인지도 모르고 그 사람들의 삶에 관심이 없었던 예루살렘에만 있었던 이 지도자들의 말 한마디에 이 모든 선교가 다 멈춰질 위기에 처하게 된 거죠. 여러 생각과 떨리는 마음으로 예루살렘을 찾은 바울과 디도가 드디어 그 지도자들 앞에 섰습니다.
유대주의자들이 원했던 그림은 유력한 자들이 바울에게 당신이 전한 복음엔 오염이 되었고 문제가 있으니 하지 마십시오 라고 말하는 걸 기대했습니다. 근데 성경을 보면 유력한 자들이 바울에게 손을 내밀어 친교의 악수를 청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친교의 악수를 청했다는 말은 유대주의자들의 모든 바람이 다 깨어졌다는 것을 말합니다. 이 친교의 악수는 예루살렘의 유력한 자들이 바울의 사역을 인정하며 그가 전하는 복음에 문제가 없고 이 이방인 회심자 디도를 우리의 형제로 받아들이겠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축복합니다. 바울과 바나바의 이방인 사역은 하나님 나라 확장에 큰 도움이 되고 있다. 이방인 선교는 유대인 전도와 동일한 사역이다. 그 분야만 다를 뿐 그리스도의 능력과 권위는 동일하다. 그리고 당신이 사역을 계속할 수 있도록 내가 돕겠다 라는 마음을 담아 지금 악수를 하고 있습니다. 각자가 사역하는 자리는 다르지만 동일한 복음을 전하고 있다는 것을 유력한 자들이 지금 인정해 주고 있는 거죠. 만약에 여러분이 바울과 바나바였다면 굉장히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섰는데 내가 해왔던 모든 사역을 인정해주는 이 상황이 여러분에게 있었다면 어떤 감정을 느끼셨을 것 같은가요? 저는 기분이 굉장히 째졌을 것 같습니다. 이 유력한 자들의 말 한마디 그 무게가 상당했기 때문에 내 모든 사역이 다 부정당할 수 있고 선포되었던 복음이 다 무시될 수 있는 상황이었잖아요. 그런데 인정을 넘어서 협력을 하겠다라는 그들의 축복은 바울과 바나바가 해왔던 모든 사역들이 헛되지 않았음을, 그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었음을 인정해 주는 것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기분이 째졌을 것 같습니다. 물론 그 앞에선 아닌 척 표정을 짓고 악수를 했겠지만 돌아서서는 정말 기쁨의 환호성을 질렀을 것 같습니다. 이 유력한 자들이 바울과 바나바의 이방인 사역을 인정할 수 있었던 것은 그 직전에 베드로의 한 사건 때문이었습니다. 베드로가 그 백부장 고넬료의 집에 가서 전도를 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사실 베드로는 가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이방인 선교에 대한 부담감이 있었고 이것을 가서 전하는 것이 맞는가라는 확신이 없었기 때문에 가지 않으려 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여러 환상을 보여주시면서 이 복음은 유대인에게만 허락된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허락되었다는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부담됐지만 그래도 그 말씀에 순종하고자 고넬료의 집에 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결과 고넬료뿐만 아니라 온 집안 사람들이 예수를 주라 고백하며 회심하고 돌아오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베드로는 이 사건을 통해 율법과 할례와 상관없이 부어주시는 구원의 은혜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된 거죠. 그리고 그는 이 사건을 사도들에게 나누었고 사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제한적이지 않고 모두에게 열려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바울과 바나바의 사역에 대한 이야기들을 듣고 보니 가는 곳마다 놀라운 역사가 있었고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결론, 그들이 내린 결론은 바울이 전하는 복음은 전혀 오염되지 않았으며 예수 그리스도가 올바르게 선포되고 있다. 하나님의 일하심이 분명하다 라는 결론을 내릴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유력한 자들이 바울과 바나바에게 손을 내밀어 친교의 악수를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자신들의 사역에 전혀 문제가 없음을 확인하게 된 바울은 예루살렘 지도자들에게 한 가지를 부탁합니다. 우리 문화적인 차이에 매이지 말고 각자의 은사가 다름을 인정합시다 라는 말을 합니다. 어, 작년 시월 말 저는 태국을 잠깐 다녀왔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선교에 대한 꿈이 있는데 저보다 먼저 선교지에 나간 제가 존경하고 사랑하는 형님을 만나러 그곳에 갔습니다. 그 목사님에게 제가 이렇게 물어보았습니다. 목사님, 우리가 갖고 있는 이 선교 데이터들은 코로나 이전의 것들이라 지금 현장에 도움이 되지 않을 것 같은데 코로나 이후 선교 현장이 어떻게 바뀌었나요? 라고 질문을 했습니다. 그 목사님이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아마 아무도 상상하지 못하는 대답을 했습니다. 유튜브에 라는 말을 했습니다. 유튜브를 해야 돼. 유튜브 구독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교회로 사람들이 찾아오더라고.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선교지에 와서 영상 촬영하고 편집하고 올리면 놀러 갔냐고 사람들이 비난하는데 그렇지 않아. 유튜브에 구독자가 많고 유튜브에 그 자막을 태국어로 달기 시작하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찾아오더라고. 교회에 와서 당신이 왜 여기 왔는지도 물어보고 당신이 전한 예수가 누구인지도 물어보더라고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예전처럼 봉사하고 선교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만 우리가 예상하지 못했던 그 유튜브라는 그 영상이 선교의 방법, 하나의 방법으로 활용되고 있다는 거죠. 이것이 바로 바울이 유력한 자들에게 말한 문화적인 차이에 매이지 말자라고 했던 그 현지 복음의 상황화의 모습입니다. 바울이 선교지에서 상황화를 통해 복음을 전했던 것이 지금은 유튜브와 같은 생각하지 못한 놀라운 방법으로 활용이 되고 있는 거죠.
이처럼 같은 복음을 전하지만 그 방법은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갈라디아 유대주의자들은 이걸 인정하지 않았던 거죠. 복음의 본질은 유지한 채 비본질적인 요소들은 언제든지 바뀔 수 있는데 그걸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것들이 본인들에게 너무나 편하고 익숙해진 것들이 되었기 때문이죠. 예수 그리스도라는 본질이 다른 것들로 덮였는데 깨닫지 못하고 자신의 것을 계속 강요하다 보니 진짜 복음이 그들에게 들리지 않았던 것입니다. 동일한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말씀을 붙잡고 공부하고 묵상하고 있음에도 자신들의 것이 옳다고 주장했던 거죠. 사랑하는 제가족 여러분, 여러분에게 복음은 어떤 것입니까? 여러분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복음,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세주로 받아들이기 전과 받아들이고 난 후 어떤 것이 가장 많이 바뀌셨습니까? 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까요? 그건 우리가 죄에서부터 자유로워지길 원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삶의 주인으로 받아들이기 전 사실 우리는 죄에 묶여있던 존재들이잖아요. 파멸, 오로지 지옥만을 향해 달려가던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들이었습니다. 그것이 잘못된 길인지도 모르고 무엇이 죄인지 아닌지도 모른 채 막 살아가다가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게 된 거죠. 우리에게 복음이 선포되어졌습니다. 그 복음을 우리가 받아들이고 난 후 어떻게 되었나요? 우리는 죄에서 자유로워졌습니다. 우리는 우리를 누르고 있던 그 세상의 문화 속에서 자유를 얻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정말 믿으십니까? 우리를 둘러싼 상황과 환경은 여전히 그대로이지만 그 상황의 주인인 예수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 하시기에 우리가 어려워도 이겨낼 수 있고 넘어져도 다시 일어설 수 있고 우리가 낭망해도 다시 다시 힘을 내서 일어설 수 있는 것 아닌가요? 이 복음은 우리가 어떤 자리에 있던지 간에 작은 자리에 있던 큰 자리에 있던 상관없이 그저 복음 그 자체만으로 감사하고 기뻐할 수 있게 우리를 만들어 갑니다. 갈라지, 갈라디아 유대주의자들의 바울이 지금 과격한 복음을 전한다. 그가 부정한 자들을 교회에 데리고 와서 모든 예배가 부정해졌고 우리가 드리는 모든 것들이 부정하다라고 말했습니다. 예루살렘의 유력한 자들 역시 베드로가 로마 백부장 고넬료를 만나지 않았다면 똑같이 생각했을 겁니다. 그런데 지금 그들은 인정합니다. 왜요? 바울이 전하는 그 복음으로 인해서 가는 곳마다 죄에 사로잡혔던 사람들이 자유함을 얻고 살아갈 이유를 찾지 못해서 별을 보고 귀신을 믿던 사람들이 다 내려놓고 예수 그리스도 앞에 돌아와 삶의 목적을 찾은 그 열매들을 보았기 때문에 그가 바울의 사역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자유를 얻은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나는 그 복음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었는지를 반드시 생각해 보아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어쩌면 우리들도 이 유대주의자들처럼 저도 오랜 시간 동안 나의 생각에 의해 만들어진 복음을 갖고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나에게 맞춰진 내가 생각해 만들어낸 그 복음을 지키려는 열정으로 인해 비본질적인 요소를 본질이라 오해하며 붙들고 살아가는 모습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복음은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복음으로 여러분의 삶이 정말 변화되셨습니까? 진짜 복음을 들고 있는 사람은 이 비본질적인 요소를 상대방에게 강요하지 않습니다. 진짜 복음을 들고 예수를 그리스도라 고백하는 사람은 내가 원하는 존재로 상대방을 만들려고 하지 않고 나만의 유익을 상대방에게 강요하지 않습니다. 진짜 복음을 믿고 내 삶에 변화가 있다라고 고백하는 사람은 내가 받은 이 은혜의 감격을 다른 사람에게도 나누어 주기 위해 노력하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은혜의 통로가 되어 내가 받은 이 구원의 감격을 모든 사람들이 누리기를 바라는 선한 마음을 갖게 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제이가족 여러분, 우리는 한 복음을 같은 관점으로 바라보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나의 삶을 변화시켜 주었던 그 복음을 붙들고 살아가는 사람이 저와 여러분이라는 거죠. 정말로 우리가 복음을 의미 있게 생각하고 예수를 통해 내 삶이 변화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확신한다면 우리는 삶의 작은 자리에서도 감사해야만 하며 우리는 가지고 있는 것들을 통해 세상을 섬겨야만 합니다. 그리스도인 우리가 해야 되는 건 하나님과 사이가 멀어진 세상 속에 들어가 하나님과 그들을 화목하게 해주는 역할을 해야만 합니다. 그 화목하게 하는 역할을 하기 위해선 우리가 진짜 복음을 회복해야만 합니다. 내가 혹시 오해하고 있었던 내가 만들어낸 그 복음이 아니라 진짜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며 삶에 회복해야만 합니다. 그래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그 삶의 자리에서 내가 변화되었음을 고백할 수 있고 지금까지 이끌어 오셨던 것처럼 앞으로 나의 삶을 이끌어 가고 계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걸 머리가 아닌 마음으로 고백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받은 그 은혜를 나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나의 행동 혹은 삶의 모습을 통해 다른 사람들에게도 나누어주는 그런 우리 모두의 삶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이 삶을 변화시키는 이 복음을 통해 제이 가족의 삶에 다양한 열매가 맺혀지기를 원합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각자의 자리에 살 수 있는 것들에 최선을 다했고 그 결과 복음이 올바르게 선포되었습니다. 우리가 나가서 예수천당 불신지옥 외치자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제는 굳이 가서 전도하지 않아도 우리의 삶과 삶의 모습, 우리들의 언행을 통해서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 해야만 합니다. 그러려면 우리 마음속에 있는 그 복음이 다시 한번 회복되어져야만 합니다. 여러분에게 죄에서의 자유를 허락해 주었던 그 복음을 다시 한번 묵상하고 기도함을 통해 그 기쁨과 자유함을 다시 한번 누릴 수 있는 우리의 모든 삶, 내일의 삶, 앞으로의 모든 우리의 발걸음이 되기를 소망하며 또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